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오늘 이렇게 좀 하락을 하다가 오늘 마이너스 7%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잘 순항을 하던 애가 갑자기 하락을 해버리니까 여기서 갈 때까지 갔나 보다. 손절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더 들어가기가 좀 위험하다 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런데 아니실 수도 있겠죠. 아마도 그러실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전혀 아니라는 거. 지아이이노베이션 제가 이 정보를 하나 받았는데 오늘 받았어요. 오늘 받자마자 제가 꼼꼼하게 검토도 하고 IR 담당자와 통화 또한 나눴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드릴 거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지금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좀 내용이 많죠. 요요 현상 없는 비만 치료제, 알레르기 치료제, GI 301 이런 내용들, 다발성 골수종, 말이 좀 어렵죠? 이런 내용들, 그리고 면역항암제, 임상, 대체적으로 이제 임상 관련 내용이 상당히 많죠. 치료제. 자, 그럼 호재도 치료제 쪽으로 적용이 되겠죠. 근데 지금 제가 읽어보니까 주가에 이 재료가 엄청나요. 주가에 막대한 영향을 끼칠 겁니다. 이제껏 보지 못했던 가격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 재료가 엄청나서 시장 판도를 아예 뒤집어 엎을 거예요. 아예 그냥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게 엄청나요. 이 재료 소스 자체가 어마무시해가지고 진짜 거의 혁신입니다. 여러분들. 혁신이라는 표현까지 쓸게요. 제가 오늘 그래서 지금 고민하시는 주주님들을 위해서 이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료 먼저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010-2199-7372번 지아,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많이 중요해요. 진짜로. 자, IR 담당자랑 얘기를 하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관계 자료를 받았으면 검토를 해야죠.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사실 여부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했죠. 이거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텐데 이거 빨리 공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요? 설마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여기 그러니까 첫 번째 든 생각은 이거였어요. 진짜 모르나? 아니면 두 번째는 감추려고 하는 건가? 이 사실을 은폐하려고 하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냉철하게 제가 말씀을 딱 드리면, 중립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확답은 받았습니다. 있다라는 거죠. 이 재료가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자, 010-2199-7372번 지아 두 글자. 저는 빨리 여러분한테 이거 공유 드리고 싶어요. 진심으로, 진짜로. 보셨으면 꼭 좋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2만원에서 30만원까지 1500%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무려 5배, 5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35,000원에서 36만원, 10배, 무려 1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모두 다 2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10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